네, 서울 이수역 앞입니다. 한 남성이 모금함 앞에 앉아있죠. 앞을 지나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성 한 분이 돌아봅니다. 네, 이 여성이 발견한 건 모금함 앞에 놓인 쪽지였습니다. 돌아가셨다는 얘기죠. 이후 경찰과 함께 찾아간 집에서는 숨진 지 수개월 정도 지난 것으로 보이는 육십 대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. 우편함에는 각종 고지서 또 미처 전달되지 못한 방역 물품들이 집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.
정말 황량하고 그 내부가 막 벽지나 장판이 너무 오랫동안 교체되지 않은 듯 그 딱 보이고 너무 이 가정 환경이 열악하구나. 심지어 티비도 예전에 없는 브라운관 티비인데 그것, 그것도 사이즈도 작아요. 이불들도 다 낡았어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들어갔을 때 다 낡았고 바로 옆에는 예쁘게 차곡차곡 단전 예고 고지서, 뭐 단가스 예고 고지서가 예쁘게 붙여져 있는 거예요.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.